아이들이 공부를 안 했다면, 책을 안 읽었다면 책 안 읽어서 못하겠다고 핑계를 댈 수 없도록 책을 안 읽었으면은 네가 오늘 가장 재밌었던 일 가지고라도 이 훈련을 시킵니다. 공부 안 한 건 안, 안, 안 한 거라도 그건 안 했더라도 이 훈련을 포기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지. 자, 이 훈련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끝까지 이건 양보하지 않아요. 선생님이 양보해야 될 것과 양보하지 않을 것을 명확하게 구분하는 거예요. 해줘야 되는 거죠. 내가 반드시 이 빈칸에다가 적도록, 이 적는 것은 양보하지 않아요. 그래 아이들이 자꾸 거기에 따라옵니다. 아이들은 적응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번에는 적었으면은 기억나는 거 뭐, 뭐가 제일 먼저 기억난다, 기억난다고요? 내가 사전에 알고 있는 지식과 연관되는 단어가 먼저 기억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내용을 기억하라는 게 아니고 기억나는 걸 적으라고 하는 거예요. 중요한 거 적어봐. 핵심 내용이 뭐야? 이러면 아이들이 이제 거부감이 생기죠. 힘들어지죠, 그러면. 그거 아니야. 중요한 거 아니어도 괜찮아. 네가 그냥 기억나는 단어만 적으면 돼. 그건 뭐 내가 기억만 해내면 되니까. 왜? 그 단어는 내가 알고 있는 사전 지식과 연관돼 있을 거니까. 나는 지금 아직 모르지만 부지부식간에 내가 연관된 단어가 먼저 기억이 떠오를 테니까 그걸 자꾸 떠올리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래서 밑줄, 아 이번에는 밑줄 그럼 다섯 개, 중요한 거 다섯 개를 치는데 중요한 걸 치는 게 아니고 다섯 개만 치는 것에 목적을 둬요. 그래서 아이들이 선생님이 주문하는 내용이 뭔지를 목적을 파악하게 되면은 그 목적대로 끌어가게 돼 있어요. 아이들은 거기에 맞춰서 행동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부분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지를 물어보지 않으면은 아이들은 다섯 개만 채워놔요. 서, 선생님 반드시 그걸 나한테 물어볼 거니까.
그래서
이거 훈련할 때는 선생님이 교정해주지 않아요. 선생님 보기에는 이게 핵심 내용인데 얘는 이 핵심 내용을 못 찾고 다른 곳에서 계속 밑줄 치면은 선생님이 그걸 교정해주지 않아요. 교정해주면은 다음부터는 선생님한테 의존하게 됩니다. 난 어차피 틀릴 테니까 틀린 거 선생님이 또 지적해준다? 그렇게 가면 돼. 이렇게 아이가 느끼, 자기가 생각하지 못, 못하면서 그대로 그냥 행동하게 돼요.
그러니까 책을 읽을 때.
책을 읽을 때 내가 학습하, 내가 이 숙제 때문에 읽는 건지 그냥 심심풀이로 읽는 건지 시간 때우려고 읽은, 읽는 건지 내가 목적에 따라서 책이 시간 때우려고 읽는데 이렇게 읽을 필요 있나요? 필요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목적이 무엇인지를 먼저 파악하고.